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위에 이 세상 사랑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랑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랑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물러서지 않으리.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오늘 하루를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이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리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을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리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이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리 연약합니다. 우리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주님 주만 바라봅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며 예배한 자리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한 주 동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신 주님, 은혜 받은 자들이 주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나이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하늘의 복으로 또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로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서 다 함께 92장 함께 찬양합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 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발로 난 하늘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예배를 위해서 이채민 목사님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여 복된 예배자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받은 은혜에 따라서 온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늘의 복을 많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주는 저희가 24년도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한 해를 마무리 지어가면서 금년 주신 복을 헤아리며 다시 우리 삶을 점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신앙의 감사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경험케 하게 하시고 그 구원을 통해서 주위 사람들과 평화함으로 더욱 가까이 감사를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 지나면 11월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이번 주 지나면 12월을 맞이하는데 다시 한번 금년 한 해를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거든 다시 한번 다짐하며 계획 속에서 확신 속에서 잘 준비하여 내년부터 다시 말씀과 기도와 확신 속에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여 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 세계가 전쟁과 힘과 이념 등 갈등으로 어수선합니다. 전쟁과 다툼으로 불확실한 미래에 살고 있는 이때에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길과 확신으로 믿음의 길을 더욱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로하여 힘들어하는 가정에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질병과 싸우고 있는 우리의 성도들에게 힘과 소망을 주시어서 병을 낫게 하시고 강건한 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함께 예배하는 자리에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혼, 취업, 졸업, 대학 입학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흔들림 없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그 믿음의 인내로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길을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 김규현 목사님을 통하여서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으로 더욱 우리의 위치와 자리를 깨달아서 낮은 자의 마음으로 주의 은혜가 가정과 직장과 사회와 지역에 흘러들어가 복음의 씨앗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장 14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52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바나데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사흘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이 있음은 어찌 됨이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사교구 또 다음 세대 함께 하나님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